배고프다. 여기 식당이 있네. 맘마 먹으러 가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아, 문 좀 닫고 오실래요?
아, 문 닫을게요. 춥죠? 네. 맛있는 거 뭐 있나요, 여기?
여기
네.
햄버거랑 햄버거랑 소고기 패티랑 소고기도 있고, 그리고 핫초코랑 사과주랑 투박 소스도 있고, 토마토 소스도 있고, 베이컨도 있고,
네. 어. 네. 여러 가지 많이 파네요.
예.
저는 그러면 햄버거 하나 주세요.
그리고 김밥도 있,
아, 김밥하고 햄버거 하나랑요.
예.
코코아 하나 주세요.
네, 주문해드렸습니다.
네, 여기 앉아도 돼요?
예, 그럼, 자,
네, 여기 앉을게요. 네.
아, 덥다.
아, 가게 분위기 인테리어가 참 좋네요.
아빠, 난 나와.
아, 더워요?
코코아랑 김밥이랑
네.
햄버거 주문하신 거 맞죠?
네.
완성됐습니다.
요리를 정말 잘하네요. 아우, 네.
자, 몇 개 드릴까요?
네. 하나씩 주세요. 네.
자, 여기요.
이게 뭐야? 바닥에 이렇게 뿌리면 되나요? 이 식탁에.
자, 아빠?
네.
아빠 잘 안 떨어져, 잘 안 돼가지고, 다시 드릴게요.
네, 네.
자, 여기요.
네, 똑바로 주세요. 네.
아무튼, 받아가세요, 여기요.
네, 네. 네, 네.
아, 맛있겠다. 나 이거.
아유, 막 이렇게 던져주는 식당이 있네, 이게.
다시. 아니, 아빠?
네, 네, 네.
어쩔 수 없이 손대려야지, 아무튼.
네, 햄버거부터 먹어볼게요.
아, 나 더운데.
오, 맛있다.
아빠, 나 코코아 한 잔 줘야지.
자, 이제 돈 내세요.
아직 다 먹지도 않았는데 돈부터 내나요?
잠깐만.
이상한 식당이네.
아, 써 있었던가?
김밥.
아빠, 나 코코아 줘야지.
코코아 먹을래요?
응.
네, 코코아 좀 먹어볼게요. 정말 맛있네요. 네, 네. 주인이 없어졌네? 주인이 어디 갔지? 여기 나타나.
아, 돈 주세요, 이제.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에,
네. 코코아랑 김밥이랑 햄버거요. 네. 다른 것도 파나요?
많습니다.
아, 또 다른 거 좀 먹어볼게요, 그러면.
저 뭔데요?
아까 칠면조 그런 것도 있던데, 뭐.
아빠, 나 코코아 줘야지.
이런 거.
햄도 있고,
밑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엄청 많아요. 이거? 모듬 초밥.
모듬 초밥 있네요. 모듬 초밥 좀 주세요. 네.
이건 설치해서 먹는 겁니다.
아, 네, 네. 설치 좀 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은 잠깐만요.
네, 네.
칼을 들었네. 이거 무섭네.
아니,
오, 식칼이다.
이거는 막 이렇게 막 떨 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몰랐어요. 깜짝 놀랐네요.
치칼로 다진 소고기 막 자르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네. 네, 네.
아빠, 나 뽀뽀해줄래?
일단은 잠깐만요. 자, 여기에
네, 네.
앉으세요.
아, 이쪽으로 앉을까요?
네.
아, 네, 이쪽으로 앉을게요. 네.
자, 의자를 이렇게 좀 옮겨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앉으세요.
네.
자, 자, 짠!
오, 모듬초밥. 오, 모듬초밥이 나왔습니다. 네.
내가 먹어야지.
자, 맛있게 먹으세요. 초밥이 많아요.
네, 네.
김밥도 있고요.
오, 오.
내가 먹어야지.
오.
아따따따.
오, 오, 맛있다. 냠냠냠냠. 맛있다. 정말 맛있다. 이거 두 개 남았네. 두 개 남았네.
이건 내가 먹을게.
저건 대구 초밥입니다.
아따따따.
아, 네, 대구초밥. 하나 남았네. 아, 정말 맛있네요.
내가 먹어야지.
아, 다 먹었다. 아, 맛있다.
아따따따.
자, 그럼 이제 돈 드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잘 먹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맛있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안녕.
네. 이건 초트로 올릴까 뭐 주문.